領域展開。無料空所。
죽어! 죽어, 죽어, 죽었다, 미친. <laughs> 안네. 아직도 지금 스승 센가요, 여러분? 아직도 그 긴 거 쌤? 어? 근데 어째서 권총 바바라가 2등이냐? 나 아니, 얼마 전에 봤을 때 10위권 아니더니 권총 바바라가 2등까지 올라왔어. 야, 안되겠다. 야, 먹보 바바라 다시 연구해야겠다. 안되겠다. 먹보 아티 바바라 두 개지? 일단 아티팩트, 그 다음에 도불, 상처 악화에다가 리차지. 여기서 이제 저항 들어가지고 진통제랑 먹보죠. 아이템을 이 빌드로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왔다. 근데 물론 바로 안 오네요. 이쪽으로 오네. 요이 기텐칼
領域展開。
慌てないで。
無料空所。
무료 쿠션.
この青い鳥が道を教え
<laughs> 이거거든.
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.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.
の場面を差し
어, 왔다.
생각에 둘 것 같아.
아니, 하필 또 휘슬이네. 아, 분명히 휘슬이면은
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。今から真の物語が始まります。慌てないでください。この青い鳥が道を教えてくれるはずですよ。
빨리 먹어.
대사가 아니야. 애호가도 아니지만 특수 재료를 얻었네.
오케이, 먹었다.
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
빨리 빨리 소화시켜버려, 소화시켜버려, 소화시켜버려. 휴. 소화시킴?
발사 장치를 타고 날아가 보자.
안 오나? 어, 왔다.
근처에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지역이 있어. 인간관계를 배운다고?
서프라이즈!
그런 비효율적인 걸 왜 해?
어?
慌てないでください。
옆쪽에도 있는 것 같죠, 지금?
この青い
여기 딱 들어올 저건 안 보네. 아네. 자꾸 위클라인이 내 포탑 터트려요! 빨리 먹어버려.
재료를 얻었네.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근데 왜 죽었냐, 쟤?
しい姿です。ドキドキする展開ですね。
얼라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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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가지고 왜 쳐맞음? 이! 야, 둘 다 아티팩트 쓰는 것 봐. <laughs>
말도 안 돼. 내가
딜 얼마나 나온지 한번 볼까? 마한 봐볼까? 캬! 야, 31,000 무슨. 야, 잠깐만, 이거 무슨 일이지? 진짜 딜 무슨 일이야? 진짜 히트인데요, 이거? 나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 히트인 것 같아. 먹보 아티 바바라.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
나갈 시간.
35,000 딜, 우와. 이거 그냥 순방 머신인데요, 이거 여러분? 날먹은 윤평이라니, 이게 무슨 소리니? 아니, 점수 날먹 머신이긴 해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 들긴 함. 이거 들고 랭크 가면 진짜 그냥 점수 머신이겠는데? 그냥 자판기인데? 헛! 그렇지! <laughs>
난 공격 대사가 아니야.
뭐야 저거?
애호가도 아니고.
달렸었나? 기억이 안 나네.
자, 나갈 시간. 빨리
<laughs> 어디!
主人公にふさわしい姿です。
어디! 물러와! 미쳤어?
早く次のお話に進 みましょう。
나 아티 먹보 바바라야.
主人公にふさわ
배는 역사 깊은 공학의 결정체지.
올라줘 뭐냐?
사냥하라고.
너 죽을래? 요이키덴카이. 아, 근데! 세 명 다 있네, 이씨. 에? 먹보는 신이야! 먹보는 신이야! <laughs> 어? 나이스.
오메가를 발견했어.
휴.
にふさわしい姿です。
혼자 남았네.
増えましたね。
어? 어? 어?
私たちの物語がまた1ページ増えましたね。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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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ドキドキする展開ですね。私たちの物語がまた1ページ増えました。
충분한 크레딧이 있다면
아, 리오라서 멀리서 포탑이 그냥 녹아버려. 제 사거리에서 그냥.
방어 누구도 나갈 수 없어. 함정은 수학, 공학.
아, 터졌다. 아. 까비. What? 43,925딜. 이야. 딜 봐. 패싱 엘레나. 엘레나 이번 스킨 여러분 흰색이던데요? 보셨나요? <laughs> 나오자마자 확인해줘. <laughs> 불평 미쳤고. 아. 아. 안 되나? 아, 친구 온다. 아이고.
사용해서 상대 상황을
하나 잡았는데. 야, 어나도 오네. 그 와중에.
걱정 마.
慌てないで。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この青い鳥が道を教えてくれるはずです。
절이 없는데? 근데 지금 텔 타고 가봤자 너무 늦지 않을까.
키오스크에서 크레딧으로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.
아, 안되겠다. 이! 죽어! 죽어, 죽어, 죽었다, 미친. <laughs>
今の場面は挿絵にしないとですね。
이게 죽네, 진짜로.
今の場面は
<laughs> 사람 있나요?
차원의 틈이 열렸어.
있네요.
아,
言えますか。間違えて入らないように気をつけましょう。今の場面は挿絵にしないとですね。
끝! 죽어! <laughs> 킬 치고,
と言えますかね。今の場面は挿絵
운 치고, 나이스!
내가 특수 재료를 얻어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 알파가 나타났어.
먹었다잉! 먹었다잉! 바로 소화시켜! 바로 맛있게 먹어! 표독하게 처먹어, 그냥.
현대 양극은 재료
개단단해, 그냥. 아, 맛있었다. 개 맛있었다..